네, 안녕하세요. 토이탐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장난감은 반다이 S.H.Figuarts 시리즈로 발매한 베놈입니다. 베놈 투 영화 개봉과 함께 발매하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Let There Be Carnage라고 적혀있죠. 베놈 크기가 커서인지 박스는 꽤 큼지막하게 나왔습니다. 내부가 보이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가품이 있기 때문에 박스 아래에 마블 로고와 타마시네이션 마크, 그리고 반다이 로고가 있는지 꼭 확인해 주시고요. 뒷면에는 베놈의 포징 예시가 있습니다. 구성은 베놈 액션 피규어 본체, 추가 헤드 두 개, 추가 손 네 개, 촉수 parts, 숙주 parts, 그리고 숙주 parts에 사용하는 스탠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구성은 생각보다 단촐한데요. 에디 브록 unmask 헤드 같은 거 하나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네요. 그리고 symbiote를 사용한 무장들이 있었어도 참 좋았을 것 같고요. 다소 비싼 정가에 구성이 너무 단촐해서 아쉽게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이거요, 정말 묵직하고 크게 잘 나와 주었습니다. 근육들의 질감 디테일도 정말 뛰어납니다. 헤드 조형도 정말 준수하고요. 추가로 동봉된 헤드들의 퀄리티도 매우 좋습니다. 기본 헤드고요. 입을 조금 벌린 헤드고요. 입을 매우 많이 벌린 헤드입니다. 적재적소에 관절들이 있어서 가동성이 무척 좋은 편입니다. 약간 커다란 스파이더맨을 만지는 느낌이랄까요? 포징하기 참 수월합니다. 등껍질은 뺄 수 있는데요. 여기에 촉수 등껍질을 결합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단 두 가닥만 있어서 이건 좀 심심한 것 같아 아쉽더라고요. 촉수에 관절이 있어서 가동은 되지만 뭔가 좀 어색하고요. 해즈브로 마블 레전드로 발매한 베놈과 간단하게 비교를 해볼 수 있겠는데요. 반다이 에스에이치에프가 해즈브로 마블 레전드보다 작게 나오는 게 국룰인데 크기는 뭐 거의 비슷합니다. 색감은 반다이가 조금 더 푸르스름하고요. 해즈브로는 아주 새까맣습니다. 디테일한 표현과 가동성은 아무래도 반다이 S.H.Figuarts 베놈이 우위에 있는데요. 해즈브로의 마블 레전드도 워낙 잘 나왔던 명품이기 때문에 막 너무 꿀린다 뭐 이런 느낌은 잘 들진 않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반다이 S.H.Figuarts 시리즈로 발매한 베놈 액션 피규어를 살펴보았습니다. 올해 말에 베놈 쓰리 라스트 댄스가 개봉한다는 소식을 듣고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잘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역시나 추천드릴 수밖에 없겠네요. 또 중고 기준으로 가격도 많이 착해져서 좋고요. 삼 편 개봉 전 떡상하기 전에 구매해 두시는 건 어떨까 싶기도 하네요. 그럼 리뷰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더욱 재미있는 장난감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